Hello, English Kingdom. 네, 오늘은 이 힙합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요즘 힙합이 대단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우리 그 코미디언 김구라 씨의 아들인 김동현 씨까지도 래퍼로 데뷔를 했다고 하네요. 케빈도 래퍼로 데뷔를 한번 해봐야 되나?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Today's topic, hip hop is amazing. Amazing hip hop. 네, 이 믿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인기 있는 이 힙합의 열기 어떻게 해야 될까요? Amazing 힙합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보고 싶다면 당연히 또 필요한 단어들이 있겠죠. 제가 오늘 또 그래서 갖고 와봤습니다. 아직도 음, 여전히 아직도 아직도 케빈을 모르세요? 할 때 쓸 수 있는 용어입니다. Still, S T I L L, still. 무엇 무엇의 숫자. 자, 이런 거 있습니다. 몇 개의 귤이 있고 몇 개의 실이 있고 몇 명의 팬들이 있고 이런 몇몇의 숫자를 뜻하고 싶을 때 몇몇의 숫자의 라고 할 때 the number of, the number of. 때로는 저희가 상당히 정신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죠? 아, 뭐 이거저거 하느라 정신 없고 막 혼이 팔려가지고 음악 들을 때도 그렇잖아요. 음악 듣다 보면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저는 정신이 없어요. 시끄러워도 정신이 없고 그럴 때 필요한 말 mindless. Mind는 생각이죠. 생각이 없다. 생각이 없을 정도로 정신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mindless, mindless. 음, 케빈은 여러 학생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는 강사입니다. 이럴 때 어떤 누구누구 사이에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좋은 표현입니다. Amongst, amongst 아니면 among, among. 네, 오늘 이렇게 네 가지의 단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어서요. 힙합에 대해서 얘기하려면은 물론 저희들은 요런 다른 좀 더 깊은 표현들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힙합 아티스트들은 깊은 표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 또 네 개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과거에 인기 있었던 사람이다. 내지 과거의 유물이다 라고 얘기할 때 필요한 거 thing of the past. Thing, 어떤 사물이죠. 근데 of the past, 과거에 상당히 인기가 있었다. 과거에는 독특했다. Thing of the past.
당신 생각 이상으로 무엇 무엇 얘기할 때 필요한 당신 생각 이상으로 이것을 알려드릴게요. More than you think. More than you think. 이거는 아까 알려드렸던 정신없다랑 복합이 되는데요. 시끄럽고 정신없다. Loud and mindless. Loud and mindless. 자, 여러분 공부에도 탄력을 받아야 되고 운동선수도 탄력을 받고 가끔가다 인기도 탄력을 받고 탄력을 받습니다. 탄력 탄력. 그럴 때는 뭔가를 얻다 했다는 표현 gain, 그리고 바로 요 단어 momentum. 그래서 gain momentum. 자, 이렇게 저희가 단어 네 개 그리고 이번에는 표현 네 개까지 복합적으로 한번 배워봤는데요. 이것들을 같이 합쳐보면서 콜라보레이션을 시켜보면서 저희가 멋있는 문장 한번 저희가 오늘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당신은 아직도 생각하시나요? 자, 한번 문장 조합을 한번 해볼까요? Do you, do you 이거 맞는 것 같고. 자, 생각은 뭐죠? Think. 그러니까 do you still think? Do you still think? 간단하죠? 힙합은 하니까 hip-hop is. Hip-hop is. Do you still think hip-hop is? 아까 알려드렸죠? 과거의 유물, 과거에 인기 있었던 무엇 무엇. 그래서 the thing of the past. Do you still think hip-hop is the thing of the past? 이렇게 세 덩어리로 합치시면은 당신 아직도 힙합이 과거의 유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생각 이상으로 힙합 팬들의 숫자는 많습니다. 이것을 또 한번 저희가 쪼개볼게요. 아까 배웠던 요소들이 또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나오죠. 숫자의 무엇 무엇의 숫자 하니까 the number of. 근데 뭐죠? 뭐의 숫자죠? 힙합 팬들의 숫자죠. 그래서 the number of hip hop fans. 근데 여기서 is가 쓰이죠. 어? 요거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여기 잠깐 팁 하나 드리면 the number of 이거는 그렇죠. 여러 개가 아닌 하나를 뜻하는 겁니다. 그냥 숫자를. 그래서 여기서 동사를 쓰일 때에는, 비동사를 쓸 때에는 바로 그냥 is를 붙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number of hip hop fans is 당신 생각 이상으로 아까 배우셨죠? 뭐였죠? 붙이면 바로 됩니다. More than you think. More. More than 너의 생각. 당신 생각 이상으로. 몇몇 사람들은 힙합이 너무 시끄럽고 정신없다고들 말하네요. 말합니다. 자, 이거 한번 또 쪼개보겠습니다. 몇몇은 말합니다. 몇몇. Some. 이 some이라는 게 여러분요. 이 여러 사람들, 그 중에서도 몇몇을 얘기할 때 some. 음, would you like some food? 이러면 음식 좀 드릴까요? 그래서 하나가 아닌 이 두 개 이상의 이거를 얘기할 때 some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Some people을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some say, people 빼고요. Some say hip hop is. 힙합은 너무 시끄럽고 정신없다. 생각이 없다. 자, 그렇다면 some say hip hop is too loud and mindless. 이렇게 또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장르는 음악 팬들 사이에서 탄력을 받는 중입니다. 음, 이것도 한번 저희가 문장을 한번 다시 한번 변형시켜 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뭐 무엇 무엇하게도 저희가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렇죠. ironic. ironic이라는 게 아이러니예요. 근데 여기서 cally, ironically 이 장르 하니까 this genre는 하기 때문에 is 붙입니다. Ironically, this genre is. 아까 배우셨죠? 탄력을 받다. 근데 여기서 탄력을 받는 중이답니다. 그래서 ing가 동사에 붙죠. 그래서 gaining momentum. Gaining momentum. Ironically, this genre is gaining momentum. 자, 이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음악 팬들 사이에서 그렇기 때문에 amongst가 들어가고 바로 music fans 이렇게 풀이를 하시면 간단하게 문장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